성은 생명력이잖아요. 우리 아이가 태어난 것도 성으로 생겨난 거잖아요. 그래서 라이프 포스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을 엄마들이 다 눌러놓고 어떤 코스로 가게 하고 다 이렇게 하더라도 사춘기가 되고 자기 생명력이 터져 나올 때는요, 아이들을 못 막죠. 그래서 야한 동영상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요새는 뭐 학교에서 조금만 잘못해도 성추행 뭐 이렇게 해서 학폭으로 걸리는 경우도 되게 많고, 또 요새는 에스엔에스가 너무 발달하다 보니까 중고등학교 때 조금 잘못한 거 있으면 평생 그 기록이 남고 막 이런 시대가 됐잖아요. 그래서 엄마들이 정말로 성공하고 아이들 좋은 대학도 가고 또 잘 살게 하려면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들에게 성을 어떻게 존중해야 되고 자기 성을 또 어떻게 존중해야 되는지를 많이 가르쳐주고 인성교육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책에서도 자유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좀 해놨는데요. 영어 유치원 아이들 지루하고 힘들고 그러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도 자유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것도 교실에서. 그런 것처럼 아이들은 자기가 정말 그 불쾌함을 느끼거나 불행함을 느낄 때 어떤 방법으로든지 자기 몸을 깨워서 쾌감을 느끼려고 하죠. 그런데 오죽 쾌감을 느낄 때가 없으면 우리 아이들이 왜곡된 방법으로 쾌감을 느끼려고 할까요? 그래서 놀이터에서도 많이 놀고 또 중고등학생들인 경우에도 여러 가지 운동도 해서 발산하고 적절한 그런 사회활동을 하는 게 공부 잘하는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